오늘은 택배가 와서 택배를 뜯어볼 건데 이거는 이제 셀러버입니다. 과연 <laughs> 나 사인폴라 갖고 싶은데 진짜. 그럼 한번 뜯어볼게요. 그리고 저는 수민이 걸로 시켰습니다. 일단 이거 셀러버 시폰 향수 아만다 향 수민이 향으로 하나 구매를 했고, 그리고 이제 배송비 때문에 샴푸도 같이 시켰는데 셀러버 샴푸가 좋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이번에 샴푸가 다 떨어지기도 했고 배송비도 맞추려고 샴푸도 같이 구매를 했어요. 샴푸는 오로라 향으로 샴푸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아 진짜 <laughs> 사인폴라 일단 이렇게 있는데 사인폴라는 역시나 없죠? 아, 야 나도 좀 <laughs> 근데 충격적이다. <laughs> 장난해? <laughs> 아니 무슨 이런 종이는 <laughs> 누구의 생각입니까? 사인폴라도 못 가졌는데 종이 재질이 무슨 일이야. 포토카드 심지어 코팅도 안 돼 있어요. 이거 그냥 너무한데 조금? 뭐 탑로더에 넣어줬다는 정성이 있긴 하지만 이거 포카가 너무, 이거는 습기에 굉장히 <laughs> 취약할 것 같아. 이거 물에 젖으면 끝장이에요 이거는. 어쨌든 이렇게 수민이 포카 두 장이 도착했고 저는 사인폴라를 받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나도 수민이 사인폴라. 어쨌든 오늘의 셀러브 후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이제 CU 끼택이랑 CS 반택 이렇게 두 개가 와가지고 한번 뜯어보도록 할 건데, 이 친구는 그 이번 <laughs> 스테레오타입 이번 Run to You 활동 그 일본 부시야? 시부야? 아무튼 그쪽 특전인 체키 폴라로이드 형태의 미공포고, 이것도 미공포 같은데 이건 한번 뜯어서 확인을 해봐야지 알 것 같아요. 그럼 일단 이거 뭔지 모르겠는 이 친구 먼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였죠? <laughs> 이게 메이크스타 수민이가 왔네요. 제가 언제 산지 모르겠는데 이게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 하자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뒷면은 뭐 그냥 뒷면은 깨끗하고 앞면도 오, 하자 하나도 없어. 대박인데? 홀로그램인데 하자가 하나도 없는 거는 처음인 것 같네요. 어쨌든 이렇게 메이크스타 수민이가 왔고, 진짜 예쁘다. 완전 실물 대박. 제가 반응이 <laughs> 항상 뜨뜨미지근한 게 이미 프리뷰를 다 떼고 막 그러고 받으니까 그냥 그래요. 네. <laughs> 예쁘긴 예쁩니다. 반응이 약간 이런 것뿐이지 예쁘긴 예뻐요. 근데 포카가 너무 얇아가지고 어쨌든 메이크스타 수민이 첫 번째 거는 메이크스타 수민이었고 바로 이어서 이거를 체키, 부시야? 시부야? 아무튼 그쪽 체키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대박이다. 이렇게 이거는 공구를 해서 받은 거라서 그 친구한테 공구를 타서 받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쪽지로 공구 탑승 감사합니다. 부시아까지 안전하게 배송해드릴게요. 이렇게 나와있고 도찍님 <laughs> 너무 예뻐. 대박이다. 진짜 예뻐요. 와, 미쳤다. 이게 이제 특전이 들어있는 뭐라고 해야 되지? 비닐? 비닐인데 이게 약간 어떤 역할이냐면 나중에 제가 이 미공포를 만약에 팔거나 그러면 이게 약간 정품 인증? 요즘 막 하도 짝포카들, 스캠포카 이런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있으면 약간 이제 거래하시는 분도 편하게 거래를 하실 수 있으니까 이 비닐도, 이 폴라로이드가 원래 여기 안에 들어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비닐도 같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laughs> 너무 예뻐. 아, 대박이다. 진짜 예쁘다. 미친 거 아닐까요? 너무 예뻐요. 이게 그 잘 먹고 잘 사는 법? 그때 작년 연말 무대 때 이렇게 했었던 무대에서 수민이가 입었던 착장이고 그때 찍은 사진 같은데 아, 너무 예뻐요. 진짜 베레모 약간 복고 컨셉 베레모 수민 너무 좋아. 오히려 좋아. 베레모인데 복고 컨셉인데 이게 찰떡이다. 그냥 미친 거죠. 그래서 이거 프리뷰 뜨자마자 그냥 바로 바로 달려와서 공구 탔습니다. 어쨌든 앞면 이렇게 생겼고 뒷면은 인스탁스 이렇게 나와있어요. 대박이죠? 너무 예뻐. 그러면 이것도 슬리브에 같이 껴주도록 할게요. 진짜 실물이 진짜 미쳤어. 이렇게 해서 오늘의 후기는 메이크스타와 시부야? 부시야? 아무튼 아, 타워레코드인가? 어쨌든 이 두 개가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준등기가 오늘 도착을 해가지고 까볼 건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일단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맞다. 드디어 드디어. 이게 보시면 마미테 수민이랑 메이크스타 2차 맞나? 수민입니다. 아, 이거 모케샵인가? 어쨌든 이렇게 수민이가 왔고 하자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네, 하자 없어요. 잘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슬리브에다가 껴볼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또 이제 반택이 도착을 해가지고 아까 저녁에 찾으러 갔다 와서 지금 뜯어볼 건데, 이거는 마메테 수민이 아마도 그럴 거예요. 예쁘다. 이렇게 도착을 했고 뭔가 보기 힘든 착장이죠, 수민이. 그래서 냅다 샀습니다. 하자는 없는 것 같고 뒷면이 생각보다 깜찍하네. 이렇게 뒷면에 수민이라고 써져 있고 앞면은 이렇게 블랙블랙한 수민이가 볼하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잘 도착을 했고 슬리브에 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오늘도 택배가 와서 뜯어볼 건데, 이거는 이제 미드 드라마 주얼 미공포랑 그리고 애플뮤직 2차 이렇게 미공포 채친 언니랑 같이 분철한 두 개 와가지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왔고, 일단 저는 앨범은 드보를 해가지고, 아니 앨범은 드보를 해서 앨범 구성품 포토카드랑 뭐 폴라로이드 그런 건 다 드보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앨범은 굳이 안 뜯겠습니다. 앨범은 위에다가 치워두고 이거 미공포를 먼저 미공포만 확인을 할게요. 이거는 이게 주얼 수민. 너무 예쁘잖아. 주얼 수민이가 왔습니다. 이렇게 보면 너무 예쁘다. 진짜 깨끗해요. 하자 그런 거 하나도 없고 뒷면은 그냥 이렇게 생겼고 예쁘네. 수민이는 항상 예뻤으니까 뭐. <laughs> 어쨌든 주얼 수민이고, 지금 여기 햇빛 때문에 이게 색감이 약간. 그리고 이거는 애플뮤직 2차인데 애플뮤직 2차는 수민이랑 세은이를 받았어요. <laughs> 귀여워. 뭐야 이게. 외계인 침공시 귀여운 사람이 먼저 잡아먹힌다. 귀여워서 힘드네. 수민이 살. <laughs> 귀여워. 저 진짜 이것만 엄청 기다렸거든요. 교복 수민이. 교복, STAYC 교복? 그냥 말해 뭐해. STAYC 교복 입으면 그냥 이제 그냥 사야죠.
이 친구도 너무 깨끗하고 너무 잘 왔어요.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약간 이 교복 미공포는 다른 멤버로 천천히 모을까 생각 중이에요. 교복은 그냥 너무 예뻐서. 그리고 세은이. 세은이 너무 예뻐. 머리띠 너무 잘 어울리고. 역시 셀카의 신 김세은. 세은이도 진짜 예쁘다. 아, 이거는, 이게 첫 번째 문구는 똑같네요. 외계인 침공 시 잡아먹힌다 까지는 똑같은데 그 다음에 두 문장, 두 줄이 다르네요. 세은이는 귀여운 세은이 지금 도망치. <laughs> 귀여워. 이렇게 해서 애플매직 먼지가 들어갔네. 이렇게 해서 주얼 수민이랑 애플매직 2차 수민이 세은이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너무 예쁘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그래서 오늘 반택 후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안녕, 안녕. 오늘은 방급 택배가 도착을 해가지고 뜯어볼게요. 이거는 배토끼입니다. <laughs> 제가 이제 매물을 알아보다가 이제 가끔 찾아봐요. 왜냐면 너무 갖고 싶었으니까. 근데 운이 좋게도 좀 그래도 원가에 제일 가까운 가격을 어쩌다 보니까 찾게 돼가지고 양도를 받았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또 다른 덤이 있어요. 이게 뭘까요? 이렇게 뭘 많이 주셨지? 사탕도 주시고, 어머, 이렇게 미공포도 수민이 포카 부적이랑 단체 사진 포카, 뒤에는 수민이랑 자윤이가 이렇게 있고, 그리고 이렇게 프리쿠라 스티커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덤이 좀 몇 개가 같이 있고요. 그리고 본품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제 배토끼가 저에게도 드디어 상태 너무 좋고 깨끗하고, 근데 이게 조금 왜 싸게 파셨냐면 이 코에 점이 없어요. 이게 약간 공장하자 있는 친구여서 그런지 싸게 양도를 받았습니다.
어쨌든 배토끼가 저에게 드디어 너무 귀여워. 그렇게 잘 왔고요. 우리 배토끼 앞으로 생카 때 열심히 데리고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선택이 왔는데 이거는 이제 메이크스타 3차 런투유 활동 메이크스타 3차입니다. 이거는 이제 수민이만 분철 받은 게 아니라 전 멤버 우리 6명 멤버를 다 받았고 이제 친인 룰루한테 아주 감사하게도 잘 받았습니다. 룰루야 고마워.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많이 있는데 <gasps> 간식 천사야 뭐야 진짜. 진짜 마이쭈도 맛별로 보내주고 진짜 센스가 미쳤다 그냥. 이거는 쪽지가 있는데 이건 나중에 읽어보도록 하고, 저는 이제 대박인데? <clears throat> 저 전 멤버만 샀거든요. 근데 단체 포카까지 줄 줄은 몰랐네요. 아, 사랑한다 진짜. 저 봐버렸어요. 아, 어떡해. 해수민 가려져 있지만 너무 예쁜걸? 수민공주 언니가 빨리 꺼내줄게요. 수민이가 너무 예뻐. 진짜 짜증나. 아, 진짜 이 여자 어떡하면 좋지 진짜. 1년 365일 예쁘자면 어떡하자는 거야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일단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수민이, 아 예쁘다 진짜. 시은이, 아 시은이. 아, 이 머리띠 누가 씌운 거야. 너무 귀여워. 아이사, 아 너무 예쁘다. 미쳤어 미쳤어. 아주 그냥 미쳐버렸어. 혜연이 인간 복숭아 아니야 진짜? 아, 너무 예뻐요. 미쳤어. 그리고 윤희, 윤희. 귀여워. 볼 말랑말랑하게 생겨가지고. 어머. 우리 자윤이 볼 말랑말랑하게 생겨서 눌러주고 싶게 진짜. 제이는 아기 말티즈. 얘 너무 귀엽습니다. 그리고 단체 미친놈 너무 예뻐. 아니 이게 단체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채영이가 너무 귀여운 거예요. 물론 다른 멤버들도 너무 귀엽지만 유독 채영이가 이렇게 케이크 들고 있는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갖고 싶었단 말이죠. 어쨌든 이렇게 잘 왔고, 이게 지금 포카가 비닐에 들어있어서 슬리브를 끼워줘야 되는데 슬리브가 어디 갔지? <laughs> 잠시만요. 슬리브가 어디로 갔을까? 분명 슬리브가 어디 있었는데 <laughs> 분명 있었는데 없네요. 어디 갔냐? 진짜 슬리브 어디 갔지 진짜? 아 여기 있네. 여기다 넣어요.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저번에 선물을 받았었던 틴케이스에 제가 넣어놨네요. 저는 제가 해놓고도 기억을 잘 못해서 제 나이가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근데 벌써부터 이러면 조금 곤란하긴 한데 어쨌든 슬리브에다가 이 포카, 아 너무 예쁘다. 이 미공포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laughs> 귀여워. 이렇게 부적이라고 해야 되나? 부적이 이렇게 <clears throat> 멤버별로 그려져 있나봐요. 우리 수민이 건강 건강 아프지 말라고. 귀여워. 개인적으로 이번 미공포는 이거 메이크스타 3차랑 그 교복 입고 있는 거, 애플뮤직 2차 이렇게 두 개 제일, 그러니까 전 멤버가 다 개인적으로 예쁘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렇게 두 개. 뭐 제 취향이죠. 그렇다고 다른 게 다 안 예쁘다 뭐 그런 이야기는 아니고 다 예쁜데 그래도 유독 전 멤버 다 예쁜 거 고르라고 하면 이제 애플뮤직 2차랑 메이크스타 3차 이거는 다 모으고 싶어요. 애플뮤직 2차는 아마 천천히 한 명씩 모으지 않을까. 일단 수민이랑 세은이는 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나머지 4명을 천천히 잘 모아서 모을 거고. 아, 그리고 이번에 그 뭐지? 부시아? 부시아도 <clears throat> 공개가 됐잖아요. 그 사진이. 그걸 봤는데 시은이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양수받을까 말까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일단 매물을 찾고 있어요. 근데 지금 매물이 이게 없다고 해야 되나? 지금 그래서 저 그 가격이 시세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서 너무 예뻐. 어쨌든 지금 부시아, 런투유 부시아 시은이도 양도를 받고 나는 모아야 되는 게 너무 많아서 지금 <clears throat> 제가 수민이 미공포가 그 색안경부터 다 가지고 있는 거라서 이제 다른 소배드나 에이셉 활동, 일단 소배드는 그냥 모든 멤버의 미공포를 제가 안 가지고 있고, 그리고 에이셉은 몇 장 가지고 있는, 한 장인가? 아무튼 몇 장 가지고 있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아직 갈 길이 멀었어요. 그래도 좀 나름 시세킹이라고 하는 에이셉에선 조금 시세가 조금 있는 아이들을 몇 개를 가지고 있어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고, 제가 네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단체 너무 예뻐. 초점 와 이라노. 이렇게 단체가 있는데 초점아 저기 excuse me 이렇게 <clears throat> 단체가 단체 너무 예뻐. 단체가 여태까지 두 개가 나왔잖아요. 에이셉도 한 번 나오고 색안경은 나왔나? 안 나왔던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스타 3차 너무 예뻐. 아 맞다, 근데 뒷면을 잘 안 보여드렸구나. 뒷면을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수민이는 아까 보여드렸으니까 패스를 하고, 시은이는 걱정 따위 던져버리고, 내 운까지 다 가져버려. 어떻게 따스운 여성. 태영이는 아이고 다들 이쁘게 말을 해줬네요. 그리고 세은이, 어머 죄송합니다.
<laughs> 귀여운 복숭이. <laughs> 그리고 제이. 제이는 오늘 하루도 좀 이상해. <laughs> 뭐야 진짜. <laughs> 갑다 멍. <laughs> 말랑 말티즈. 근데 제이가 글씨 엄청 예쁘다. 귀엽다. 아, 자윤이. 자윤이는 행복한 호랑이. <laughs> 이 호랑이는 스윗의 행운을 불러다 줍니다. 스윗은 행복하기만 해. 내가 책임진다. 이은 호랑이. 귀여워. 그리고 단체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이렇게 로고가 있고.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 메이크스타 3차 같이 개봉? 어쨌든 분철받은 거를 데리고 와봤습니다. 그러면 오늘 초점이 안 맞네. <clears throat> 그러면 또 다음에 영상을 키도록 할게요. 안녕.